도대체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요? 아, 제가 불러올게요.
예.
진짜 더 이상 힘들어서 안 되겠어. 저 퇴근하고 싶어요. 빨리 빨리.
4시
3시 47분입니다. 준비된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저놈도 징하다 징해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저놈도 징해. 다 했어? 자, 해봐. 집에 가자.
오. 오?
오.
오? 오?
오.
오! 야!
다시 해. 네? 다시 하라고. 다시 해.